우리는 지금 환경재난과 4차 산업혁명이라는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 서 있습니다. 지금 변화하지 않고 바로 실천하지 않으면 미래를 꿈꿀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더 나은 내일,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포장 물류의 혁신, 상진에이알피가 열어갑니다. 전 세계의 화두는 지구온난화입니다. 세계는 이 과제를 해결하기 위한 규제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포장재는 전 세계 폐기물의 38%를 차지하고 일회용이거나 분리가 어려워 회수와 재활용이 불가능합니다. 이에 2025년부터 우선적으로 폐기물의 처리 규제를 적용해 기업들은 환경부담금으로 막대한 비용을 지출하게 됩니다. 환경보호는 물론 포장비와 환경부담금의 혁신적인 절감. 상진에이알피가 그 명쾌한 해답을 준비했습니다. 물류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목재 팔레트. 대량 벌목을 막기 위해 2023년부터 팔레트 제작용 벌목이 금지됩니다. 목재 팔레트 외에도 기존의 팔레트들은 부피가 커서 재활용과 재사용에 막대한 회수 비용이 발생합니다. 상진에이알피의 파워랩 팔레트는 모듈 방식으로 조립할 수 있어 분리하면 부피가 4분의 1로 줄어 회수가 용이하고 팔레트 박스로 조립이 가능하며 다단, 다칸 박스로 변형 및 재질 변경이 가능합니다. 또 강도가 높고 파손 시 복구와 용도 변화 가능, 그리고 여러 부가 기능의 추가로 기존의 플라스틱 팔레트보다 비용 절감 효과가 높습니다. 아톰 팔레트는 모듈 방식의 장점과 함께 조립 및 분해가 쉽고 팔레트 박스로 조립이 가능합니다. 고객이 원하는 어떤 규격의 팔레트도 맞춤 제작이 가능하며 제품 보호를 위한 다양한 가이드를 고정할 수 있어 충격에 매우 민감한 전자, 반도체 등의 상품에 적합합니다. 상진에이알피의 단프라 박스는 타 박스에 비해 강도가 3배가량 높고 제품에 따라 다른 규격의 상자로 따로 구비할 필요 없이 제품의 수량, 무게, 부피별로 자유자재로 크기를 조립할 수 있어 활용성이 매우 높습니다. 한번 사용하고 버리는 기존 박스와 달리 회수 시스템을 활용한다면 약 70%의 비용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상진에이알피는 급격하게 다변화되는 물류 환경에 맞게 가치 있는 기술 개발을 거듭해왔습니다. 실시간 친환경 조립식 다변형 포장 물류대로 환경보호와 비용 절감, 자원 절약과 공정 개선으로 고객사의 만족과 행복을 포장 물류의 혁신을 실천해가고 있습니다. 친환경 포장 물류 시스템의 선구자 상진에이알피.